자, 바둑 한번 보겠습니다. 흑으로 두셨고요. 네, 초반 괜찮고요. 아, 빠지고 민 거는 조금은 아쉬워요. 좀 더 세게 두시는 것이 보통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예를 들어서 뭐 위로 그냥 젖혀버리고요. 젖히면 이렇게 끊고 미는 거죠. 일단 이런 게 먼저 생각이 나고요. 실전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이 물론 집이 된다라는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어찌됐든 왼쪽에도 백의 곰마가 있는 상황에서 흑이 너무 뒤로 물러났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붙이고 날일자 그나마 넘어가지 않은 거 괜찮고요. 쉬운 거 괜찮습니다. 몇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큰 문제는 아니에요. 네, 수들이 괜찮아요. 지금 확실히 전투적이고 실전적이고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여기 막은 거 진짜 실전적이죠. 지금 이 수는 우선은 백이 찔렀을 때 이쪽에 약점이 사라지니까, 그리고 건너붙이는 것도 있고 겸사겸사 나 같은 거 없애면서 백이 빠질 때 젖히고 젖히는 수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읽기 덩어리의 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백이 이렇게 둘 때 내가 이렇게 할 거다. 생각보다 상당히 두터운 수였고요. 잘 두셨습니다. 자, 이거는 실, 아, 실패는 아니군요. 하변이 맛이 있네요. 야, 이걸 맛이 있다고 해야 되는지 없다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날일자는 우선 꽤 날카로웠습니다. 저도 뻗는 수만 생각을 했는데요. 이건 에이아이가 잘 뒀네요. 날일자를 두게 되면은 이쪽이 급해지니까 자연스럽게 이쪽 약점을 못 만들고요. 게다가 백이 지금은 이렇게 뻗으면 이거 젖힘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 이렇게 두기 마련인데 지금 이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끊는 약점을 만들어 놓으면 그게 조금 응수가 어렵죠. 자, 하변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승민군 어서 오세요. 자, 우선 백은 이거 선수하고 이거 선수하고 이거 선수만 해도 어느 정도 수확을 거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좀 더 근데 독한 수도 있습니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흑이 젖히면 막습니다. 자, 흑이 어떻게 둬야 되죠 지금? 놓고 나서 보니까 별로 득이 없네요. 네, 정답은 다죠. 이렇게 두는 건데 백이 지금 끊고 딸 때 있게 되면 이게 지금 깨끗하게 살아갑니다. 아, 이제 깨끗하게 석점을 잡습니다. 다만 이거보다는 <laughs> 아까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거요. 자, 실전 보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백이 지금 상당한 수확을 거둔 거예요.
아, 들어간 거 좋습니다. 아주 기민하고요. 자, 이거 끊으려고 하셔야죠. 아, 이런 건 아쉬워요. 이거는 끊어서 손해 안 봅니다. 백이 지금 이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가능성만 조심하면 되는데 건너붙여서 끊었을 때, 아, 근데 이게 축이 되니까 찔러서 끊는 건 좀 맛이 나쁘고, 아니 모양이 나쁘고, 음, 자, 그냥 실전 보겠습니다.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전도. 자, 날일자. 여기가 지금 못 살아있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야, 이거는 느낌상 조금 나쁜 바둑일 것 같은데요. 느낌상. 느낌상 조금 나쁜 바둑일 것 같고 흑이 조금 분발이 필요합니다. 이쪽 쪽쪽에서 조금 느슨했어요. 아, 좀 더 잘 둬보자면은요. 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저 들여다본 거는 약간 헛수에 가깝습니다. 백이 안 받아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백이 지금 뒀던 중앙 언저리를 지키는 것이 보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다리자는 공백이기 때문에 애지간하면은 안 두려고 하시는 것이 보통입니다. 애지간하면 안 두려고 하시는 것이, 씌울 때 따로 살면 되니까요. 예를 들어서 뭐 이쪽을, 아, 근데 이것도 어렵다. 상대가 지금 잘 두고 있어요. 귀찮게. 어떻게 이겼죠? 자, 끊어왔어요. 이건 흑이 thank you입니다. 이거는 흑이 지금 죽을 모양은 아니에요. 이쪽을 보, 포위를 하고 이쪽을 젖혀도 지금 이쪽 한 집을 완벽히 없애기도 힘든 모양이고 요쪽 한 집도 없앨 때 백이 매우 힘이 드는 형태입니다. 이거는 지금 흑이 굉장히 기분 좋은, 백 흑 입장에서 뭐 이건 정말 thank you예요. Thank you. 안 그래도 바둑이 조금 나쁜 상황인데요. 자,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 어, 잘 살려 넣으셨고요. 네, 여기도 잡았습니다. 지금 백은 좌측을 못 잡으면 져요. 찔렀고 밀어갑니다. 야, 이거 고수예요. 이 지금 상대가 잡으러 오고 있는데 여길 막은 것도 아니고 여길 산 것도 아닙니다. 여길 찔러가고 있죠. 일단 이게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이거를 살 때 최대한 고개 운전을 하면서 최대한 위험하게 살릴수록 고수입니다. 위험하게 살릴수록. 지금 이 형태는 백이 잡으러 가려면 이거 빠지고 젖혀야 되는데요. 이게 선수고 이게 선수기 때문에 백이 무조건 먼저 터지는 모양이에요. 이게 지금 수비가 될 턱이 없거든요. 게다가 백이 이쪽이 이 정도밖에 선수가 안 됩니다. 이게 열받게 얘도 선수가 안 돼요. 자, 실전 볼까요? 아, 좋습니다. 역시 에이아이랑은 전투를 해야 돼요.
야, 다 잡아버렸습니다. <laughs> 여든세 집반이면은 이후에 인공지능이 계속 들이박았을 것 같은데요. 이 전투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에이아이랑은 무조건 전투를 하시는 것이 좀 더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